그런데 이제 아까 보면 선언문에 decisive enabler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결정적 배후. 근데 제가 이거를 사실은 지난 우리 날짜로 지난 월요일 날 미국 CBS 방송을 보다가 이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미리 나온 거예요. 3일 전에. enabler라고 부르더라고요. 배후라고. 우크라 전쟁의 주요 배후가 중국이다. 이 스톨텐베르그가. 그래서 야, 세네 그랬거든요. 그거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이 CBS 인터뷰에서 뭐 그 대담에서 이 스톨텐베르그가, 그러니까 이제 스톨텐베르그가 미리 온 거죠, 워싱턴에. 그래서 CBS랑 인터뷰를 한 거예요. 미국 방송사랑. Face the Nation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 우크라 전쟁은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이 얼마나 밀접하게 대우를 이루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줬다. 중국이야말로 러시아, 우크라 침공에 있어 주요 배후이다. Main enabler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직접 들어보십시오.
Yes, very much so, because the war in Ukraine demonstrates how closely aligned Russia and China and North Korea and Iran are. China is the main enabler of Russia's war aggression against Ukraine.
예, 그러니까 우크라 전쟁의 주요 배후가 중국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하고 말이 풀어지는 거예요.
President Xi and President Putin, they all want NATO, the United States, to fail in Ukraine. And if Putin wins in Ukraine, it will not only embolden President Putin, also embolden President Xi.
예, 제가 이게 embolden, 대담하게 만든다는 뜻인데 우리 어감으로는 간땡이 붙게 만든다는 소리예요.
As the Japanese Prime Minister said, what happens in Ukraine today can happen in Asia tomorrow.
네, 이래서 제가 우리 한국이 어떤 전략적 국가 의지를 가진 행위 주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상당한 지원을 우크라한테 보내자라는 입장이에요. 예, 그 입장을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미 육군의 중거리 화력과 극초음속 미사일을 독일이 초치했습니다. 독일이 오케이를 하니까 미국이 이제 저기 뭐 하는 배치하는 거죠. 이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미 육군의 중거리 화력 MRC, Mid Range Capability. 이게 일명 타이폰이라는 체제인데 이걸 SM-6를 육상에서 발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행기도 때리고 탄도탄도 맞고 극초음속 미사일도 맞고 또 수상 이동 표적 배도 때리고, 이거 팔라우에서 얼마 전에 실험했어요. 지상 이동 표적도 맞춰요. 미국은 이렇게 만능을 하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전 세계를 하다 보니까 모빌리티가 강해서 logistics가 한계를 미치잖아요. 그러니까 이 병참이. 그래서 하나의 무기가 여러 개 기능을 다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걸 좋아해요, 미국은. 그래서 무기값이 비싸지죠. 두 번째는 이제 지상 발사 토마호크죠. 이 타이폰 안에 들어있는 게 이게 사거리 2,500km 갑니다.
그 다음에 미 육군의 극초음속 Long Range Hypersonic Weapon LRHW가 배치되는 것 같아요. 이게 사거리 3,000km거든요. 그러면 이게 독일에 배치되면 어디까지 가는 거냐? 우랄산맥 서쪽은 다 커버됩니다. 러시아의 그 북해 함대에 있는 무르만스크까지, 콜라반도 위까지, 저 스칸디나비아 반도 뒤로 이렇게 폭 나오듯이 튀어나온 거 거기까지 다 갑니다. 또 아래로는 러시아의 맨 아래, 그러니까 흑해, 그다음 카스피해 인근 지역까지 다 갑니다. 러시아가 길길이 날뛸 수밖에 없죠. 날뛰거나 말거나 임마. 너 뒤지지 않으려면 확전하지 마. 그거죠. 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미국 영토 밖의 최초 배치입니다. 이 LRHW는 모르겠고 이 미 육군의 중거리 화력 MRC만 해도 필리핀도 아예 거북합니다. 우리한테는 배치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보도가 되고 있고요. 일본도 그렇다고 보도가 되고 있어요. 단지 일본은 자기들 스스로가 토마호크를 샀죠. 요번에. 예. 근데 미 육군의 MRC가 배치되는 거는 일본이 사양을 한 걸로 알아요. 거기가 그렇게 소심해요. 네. 우리는 오히려 들어오는 걸 전 환영합니다. 근데 미국이 소심해서 우리 한반도에는 안 깔아요. 한반도에는 F-35도 안 갖다 놓고, 이 중거리 화력도 안 갖다 놓고, 아직은 프리즘 한 500, 600km, 700km 나가는 저기 뭐야 그 정밀 타격 탄도탄이에요. 움직이는 타격 때릴 수 있어요. 프리즘도 안 갖다 놓고, 그 다음에 그 장거리 극초음속 안 갖다 놓죠. 미국이 소심해서 그래요. 그래서 미국 보고 무슨 한국에 뭐 자체 핵무장 동의해라 이런 거 하기 전에 그거부터 갖다 놔. 그게 훨씬 더 현실적인 얘기예요. 저는 이제 한국이 우크라 지원에 나서야 되는 이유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일단 요번에 한국과 나토 사이의 그 군용기 가망 인증이 면제가 됐죠. 한국이 가망 인증한 거는 나토가 오케이라고, 나토 쪽에서 가망 인증된 건 한국이 오케이라고. 그 다음에 한국, 나토, 유럽 국가 간의 방산협력을 강화키로 했죠. 이미 한국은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핀란드, 노르웨이 이런 유럽 국가들의 무기를 공급하고 있죠. 이거 무기를 엄청나게 빨리, 엄청나게 좋은 가격으로 엄청난 가성비를 가진 무기를 공급해서 유럽을 그 우크라 바깥의 유럽 전선을 안정화시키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잖아요, 한국이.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원전 아마 체코를 수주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얘기가 좀 돌죠. 예, 한 51%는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수주하기 어렵거든요. 같은 유럽 국가인 프랑스랑 경쟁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네덜란드, 핀란드, 스웨덴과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연속적으로 정상회담하면서 원전 얘기를 꺼내서 원자력을 같이 협조하기로 일단 말은 그렇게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우크라를 지원하면 뭐 추가 리스크가 높아지냐? 높아질 거 없다고 보는 거예요. 평양은 문제 일으키면 너희 뒤져. 확실히 뒤져만 정확하게 확정이 되면 문제를 못 일으킵니다. 근데 이번에 평양 전용 핵미사일이 배정됐잖아. ICBM과 SLBM으로. 머리 있는 사람이 생각해보면 B-52에서 발사하는 핵 순항미사일 AGM-83, 그건 배정하기가 무의미해요. 비행기 싣고 나가서 떨어뜨리는 걸 이거 북한 거라고 찍어놓을 필요가 없잖아. 바보지. 마찬가지로 그건 순항미사일이고 뭐 F-16, F-15, F-35가 들고 나가서 떨어뜨릴 수 있는 핵폭탄 B-61 12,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B-61 13 이런 것들은 마찬가지죠. 모빌리티, 이동성이 강하고 그리고 재고가 뭐 그게 수백 발 이런 식으로 수천 발 이렇게 되니까 이걸 두고서 너 몇 번 serial 번호 몇 번은 평양행 딴 건 쓰지 마. 이렇게 한다는 게 의미가 없다니까 이거는. 그러면 뭘 배정한 건데? 당연하죠. 전략 핵잠에 사일로 배정하고요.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사일로 배정한 거예요. 저 튜브, 저 사일로에 들어있는 거는 평양행이야. 이렇게 배정한 거예요, 이거. 따라서 북한 꼼짝 못하는 거예요. 장점은 많죠. 확실한 유럽 나토 파트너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크라 지원에 나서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강력히 주장합니다. 자, 이제 보면 이 미국이나 이쪽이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커트 캠벨, 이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죠. 거물이에요. 이쪽 뭐 국무부, 뭐 정보기관 이런 쪽일 거예요, 이 사람. 이 사람 얘기는 이겁니다. 우크라 지원에 대해서는 야당을 설득하는 과제가 많지만 지금까지 해온 역할만으로도 용기가 나고 또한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민주당이 우크라 지원 반대한다는 거 아는 거야, 딱 보니까. 그 다음에 한국 민주당 미국 국무부에 찍혀 있는 거예요. 이런 데에 뭐 나경원은 뭐 자체 핵무장, 뭐 저기 뭐야, 저기 한동훈은 좀 더 지능적으로 핵 무슨 능력, 뭐 잠재력 뭐 이렇게 하면 미국이 등 떠밀려서 민주당 쪽으로 가요. 바보 같은 짓이지. 그건 나중에 하게 되면 그냥 확 일 저지르는 거지. 그걸 당대표 선거에 나가서 뭐 오두방정을 떨면서 떠드나? 나 참, 아유. 또 한국 등 인태 지역에 대해서 대한 관계 강화에 대해서는 미국의 민주공화가 입장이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이따 틀어드릴 텐데 윤석열 정부의 동맹 강화 노력에 대해서 감사하다.
그건 민주공화 가릴 것 없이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다. 그 다음에 한미는 국방 및 기술에 관해 점점 더 깊은 관계가 되고 있다. 자체 핵무장이 아니라 미국의 확장 억지력이 중요하다. 미국 핵우산은 점점 더 강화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정말 막판에 가니까 평양행 전용 전략핵 미사일 배정이 되네. 예, 무서운 일을 예고를 한 거예요. 한번 직접 들어보십시오. 네.
I think the efforts of the Yoon administration, in particular to support deeper engagement with the United States, are very much appreciated, and I think are recognized across the political spectrum in the United States. That my counterparts in the South Korean government support fully the effort that we've undertaken with respect to reaffirming and strengthening American extended deterrence, particularly in the context of the Korean Peninsula, and I'm quite confident that those efforts will continue.
이 those efforts라는 게 미국의 핵우산을 강화하려는 노력. 이게 점점 점점 더 세질 거다. 정말 왕창 세져 갖고 평양 전용 전략핵 미사일 특별 배정이 일어난 거 아니야. 살벌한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은 이 IP4 중에서도 그 핵심 국가고 대서양과 인도태평양을 잇는 핵심 고리다. 그런 의미의 말을 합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십시오. 의미가 그렇다는 소리예요.
One of the reasons that we're so grateful that President Yoon is here for the celebration of the 75th anniversary of NATO is not only about the past, what has been accomplished on the European continent and the linkages on the transatlantic front with the United States in particular, but increasingly the role of the IP4 in these important gatherings. And the fact that Korea is here, we are reaffirming all elements of our security partnership, engaging among nations about common challenges like cybersecurity, misinformation.
자, IP4라고 하는데 일본은 저건 반쪽짜리잖아요. 군사적 동맹을 맺을 수 있는 그 자격도 없고 굉장히 제한돼 있고 국내에서 그 군대나 무력에 대한 혐오감이 굉장히 강하고 오스트레일리아는 뭐 룰루랄라 하는 데고 뉴질랜드는 더 룰루랄라 하는 소국이고 그럼 IP4에서 뭐가 남냐고요? 한국 남는 거예요. IP4가 정말 중요하다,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 할 때 한국이 정말 중요하다, 한국이 정말 중요하다 그렇게 들으시면 돼요. 지금 대서양과 인도태평양의 IP4를 연결해야 된다. 대서양과 인도태평양을 연결해야 된다. 그런데 한국이다. 이 얘기라고 결국 이게.
예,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또 보죠. 같은 얘기를 똑같이 해요. 이 양반은 이제 다니엘 프리드라고 그 폴란드 주재 미국 대사를 역임한 분이에요. 1952년생이니까 70이 지금 넘으셨죠. 예. 전문가입니다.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외교관 출신이고 정보계통 전문가기도 하고. 한번 직접 얘기를 들어보시죠. 뭐라 그러냐면 미국과 유럽이 한국 덕분에 중국, 러시아, 북한의 실체를 깨닫게 됐다. 한국은 자유세계에 막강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강력한 국가이다.
I believe South Korea can help inform our understanding, our meaning US and NATO understanding of North Korea's policies and the significance and consequence of the budding North Korea-Russia quasi-alliance, which wouldn't be taking place if China didn't also support it.
그러니까 북러 동맹도 이건 조금 저랑 보는 관점이 다르더라고요. 결국은 중국이 저거 배후에 있다라고 이 사람은 봐요. 저는 북러 동맹이 러시아가 주도해서 중국의 비웃장을 거슬리면서 저지른 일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 양반은 뭐 그랬거나 말거나 아무튼 저놈들은 한무더기야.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Korea is not a beleaguered country in a corner of Asia. It is a major economic power, and it is a shaper of security thinking, and it should be. It should be. The South Korean government, the South Korean society has real stakes in the free world, and I welcome its participation, input, and advice at the NATO summit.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VOA에서는 이 사람을 그냥 그 전 국가안보회의 유럽 보좌관으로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 한국말 되게 잘하는 사람이에요. 전 주한미 대사관 정치 공사급 참사관입니다. 예, Minister Counselor of Political Affairs. 그러니까 정치 담당 공사급 참사관이에요. 한국 통이에요. 한국말을 거의 한국인처럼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얘기하는 걸 제가 짧게 전하겠는데요. 결국은 뭐냐면 한국이 유럽에게 한국과 동북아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했다. 한반도와 동아시아에 대해 막연한 느낌밖에 없었던 유럽이 한반도 및 중국이 유럽의 운명과 직결돼 있다는 것을 실감하는 모티브를 제공한 나라가 한국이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해요. 한번 직접 들어보십시오.
But the reality is that in Europe, there is not a deep understanding, for lots of good reasons, of what's going on in North Korea and the peninsula and the threat it plays.
I think that Putin going there is making the Europeans really say, okay, what do I need to understand? What's going on here? Rather than just check the box, yes, denuclearization is good, human rights violations bad. This, I think, is going to move the European conversation about North Korea into a much broader conversation. And the perfect person to start that conversation is President Yoon, to explain, okay, what does this mean for South Korea, first and foremost, but what does this mean for Europe? Having this understanding that what's happening in Asia can affect the European security posture is important. And I think South Korea can start that conversation.
예, 이런 아주 전문가들, 아주 그 거물들 혹은 거물들이 계속 이런 얘기를 하는 그 가만히 문맥을 보면 결국은 인도 태평양과 대서양이 하나로 연결된 세상이 됐다. 쟤들이 아시아 쪽에 중국, 북한하고 유럽 쪽에 러시아와 중동의 이란이 하나로 연결됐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하나로 연결됐는데 그 연결의 핵심 고리, 그 운명적 고리가 바로 대한민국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미국 최강의 파트너다. 이 얘기예요. 지금 전부 얘기 자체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한 문맥에 걸맞게 행동을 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좋죠. 그리고 너무 가슴이 아프지. 국내 정치를 저렇게 장악을 못하고 있으니까. 예. 저들은 트럼프에 목 달고 있어요. 이거 저기 김종대 씨 이거 저기 좀 으스스한 분이잖아. 그 정의당 출신의 국방위야 또 정의당인데. 그래가지고 빼딱한 소리 많이 좀 하는 분이죠. 오마이 TV라는 데서 예, 아마 오마이랑 관계가 있겠죠. 그거 보면 한미일 안보 협력 프레임이 깨졌다. 트럼프 때문에 깨졌다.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되면 윤석열 정권 완전 지읒된다. 뭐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오마이나 지금 종중의 계산은 뭐냐면 트럼프가 당선되고 고립주의 난세가 되면 윤석열을 박살낼 수 있다. 이 계산을 돌리고 있다고 얘들이. 근데 가만히 보면 거기만 그래? 한동훈과 조선일보도 그러잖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트럼프 당선돼서 고립주의 난세되면 저건 한미동맹의 그 화신과 같은 존재니까 윤석열은 날아가는 거야. 뭐 이 계산하면서 지금 칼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석열아 너 빨리 백기 들어라. 안 그러면 너 저기 뭐야 탄핵당해서 죽는 수 있다. 이러고서 지금 협박하는 조폭 행위를 하고 있는 게 조선일보와 한동훈이에요. 그 나경원까지 동훈이가 대통령 협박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말 하는 거 아니야? 나경원까지.
그러니까 지금 요 그림을 싹 머릿속에서 바꿔보세요. 제가 너무 조잡해서 저는 안 했는데 패러디로 바꿔보세요. 오마이TV 저 띠를 조선일보로 바꾸고요. 김종대 얼굴을 조선일보의 강찬석, 양상훈 얼굴로 바꾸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박정호 얼굴을 한동훈으로 바꿔보시라고. 그리고 아래 오마이TV 그 로고를 조선일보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똑같아. 한미일 안보협력 프레임이 앞으로 깨질 거야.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 되고 고립주의 난세가 되는 거야. 그럼 너 성렬이 너는 지읒되는 거야, 임마. 딱 그거네. 그래서 이 좌우 통일 전선입니다. 고립주의에 목 걸고 정치 배팅하고 있는 정치 투기꾼들의 통일 전선이에요, 이게. 아, 근데 뭐 세상에 지 맘대로 가나? 다섯 겹 장벽이 있습니다. 우선 첫째, 트럼프 진영 자체가 제가 엊그저께 소개해드렸잖아요. BBC 기사에서 한미동맹, 미일동맹, 한미일 삼국체제에 몰빵하고 있어요. 트럼프 체제 자체가. 유럽과 나토는 좀 내치고 한미동맹과 한미일동맹을 끌어안는 그런 그걸 가고 있죠. 예, 두 번째, 트럼프 진영도 한국 자체 핵무장 반대하고 주한미군은 뺄 수가 없어. 세 번째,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아예 이건 좀 두고 봐야 되는데, 트럼프가 당선돼도 의회, 언론, 전문가, 관료, 지식인 요게 똘똘 뭉쳐갖고 트럼프를 딱 억제하는 손오공 긴고아 역할을 할 텐데, 그래서 손오공같이 날뛰는 트럼프가 치명적으로 날뛰지 못하도록 딱 제어하는 틀을 짤 텐데, 예를 들어서 상원 국방수권법안 어저께 나왔거든요. 그저께인가? 하원은 며칠 전에 나와서 이제 소개해드렸고, 하원은 주한미군은 28,500명 못을 박았고요. 벌써 7년째. 상원은 주한미군은 중국 견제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니까 숫자를 못 줄인다. 이거 제가 듣고 싶었던 말이 딱 나오더라고. 주한미군의 존재 이유가 중국 견제다라고 미 상원에서 먼저 밝혔어요. 이거 제가 한번 따로 다룰라 그래. 이거 제 기억엔 처음 나오는 얘기예요. 항상 이때까지 주한미군은 북한 견제라 그랬거든요. 이제 중국 견제라고 이제 급해지니까 이제 실토를 하는 거예요. 실토를. 참 좋습니다. 예, 이제 우리도 그 얘기 해야 돼. 예, 우리의 실제적 주적은 중국이다 얘기해야 돼요. 다섯 번째, 이거 제가 따로 다루려고 그러는데 트럼프 진영 내부에 엄청난 균열이 있습니다. 지금 한 2, 3일 전부터 일어나고 일인데요. 프로젝트 2025라고 제가 엊그저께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만 해도 이 균열이 없었어. 그런데 엊그저께부터 트럼프가 그 소셜미디어에 퍽퍽 날리는 거야. 나 프로젝트 2025 몰라. 아, 그거 듣지도 못한 듣보잡들이 지멋대로 하는 거요. 아, 되든 말든 나랑 상관없어.
아, 뭔 소리래? 트럼프 진영에 있던 사람들 한 200명이 가서 그거 하고 있는 건데 헤리티지 재단이 총대 메고 허슨 연구소가 총대 메고 트럼프가 만든 트럼프랑 직결돼 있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AFPI가 총대 메고 있는 데인데 장관급 인사들이 줄줄이 가 있는데 트럼프 전 정부에 글 쓰고 왜 그러냐? 좀 이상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프로젝트 2025가 세 가지의 짬뽕이거든요. 기독교 보수주의, 정치적 보수주의, 출세 등용문. 이 세 가지 짬뽕이 돼 있는데 이 셋 다 트럼프한테는 부담스러운 정치적 부채가 된 거예요. 기독교 보수주의로 가다 보니까 요번에 바이든이 그렇게 저기서 개겼는데 대선 토론에서 개겼는데 지지율이 안 떨어져. 바이든 지지율이 오히려 조금 올랐어요. 최근 거 보면. 그 이유를 보니까 아, 이게 기독교 보수주의로 넘어와서 막 뭐 애들 백신도 못 맞히게 하고 뭐 이런 거를 다 대통령 명령으로, 이걸 예를 들어서 카운티나 주가 그런 결정을 하는 건 저는 괜찮아. 근데 이걸 대통령 행정명령으로 막 사회를 난도질을 하려는 게 그 900페이지짜리 프로젝트 2025 문서에 있다고요. 저는 주나 카운티가 결정할 일이다라고 봐요. 그걸 대통령 행정명령이 할 일이 아니다. 그래서 이게 표가 안 붙어, 안 늘어. 이것도 부담스럽고 정치적 보수주의. 아, 트럼프는 그게 보수든 뭐든 간에 그때그때 자기가 본능적으로 동물적 본능에서 표되는 주장을 하고 싶은데 딱 왁구를 차서 정치 철학을 미루니까 야, 이 사람들은 내가 그거 지금 수갑 차고 다닐 군번이야? 가 임마. 그거. 세 번째는 또 밥그릇이 걸려있네. 이게 프로젝트 2025가 딱 틀을 잡으니까 이쪽에서 지금 뭘 하고 있냐면 2만 명의 연방 정부 직원 후보, 그러니까 대통령이 쉽게 임명할 수 있는 연방 정부의 직원 숫자가 3,000명이래요. 그 3,000명의 7배인 7만 명을 추려서 조직하겠다는 거거든. 그럼 트럼프 입장에선 야, political appointee, 대통령이 그 정치적 임명을 하는 그 자리는 내가 승리 빵 나눠주는 자리야. 왜 니들이 숟가락 들고 덤벼 자식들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갖고 지금 대판 균열이 갔어요. 프로젝트 2025 입장에선 야, 당신 아무리 또라이 소리 들어도 그래도 당신 밀어서 뭐 그래서 뭐 미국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사실상 시민혁명 일으키려는데 뭐 우리를 이렇게 지금 배신 때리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제. 좀 두고 봐야 돼요. 이건 한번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복잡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 기운 내시고 뭐 어떡하겠어요. 뭐 윤 대통령 본인의 역량 부족인지 아니면 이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가 빌어먹을 놈의 문화인지 이 정당 정치에서 정말 개고생하고 있는데 윤 대통령님께서 뭐 그거는 뭐 그거고 밖에 나가서 참 고생하면서 그 저기 뭐야 외교, 안보, 글로벌 군사지정학, 경제 이런 거 잘 풀고 있는 거는 그거는 조금이라도 이 머리가 정직한 사람이면 다 인정합니다. 예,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